안녕하세요. 코빗의 피터입니다. 네, 오늘 이야기를 하기 앞서서 제가 어, 코빗 리서치 센터장이라는 새로운 직책을 어, 겸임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리서치를 어, 지난주에 발행을 했었고요. 기관 투자자들의 가상자산 시장 투자 동향을 분석하는 그런 리포트를 발행을 했습니다. 이 리포트는 지금 무료로 배포를 하고 있어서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코빗 웹사이트에 오셔서 간단한 개인정보를 입력을 해주시면은 여러분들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한번 고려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은 airdrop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최근 비트코인 시장이 좀 약세 국면에 접어들고 있는데 그런 와중에도 오르고 있는 그런 자산들이 있습니다. 대부분 이럴 경우에 이유를 찾아보면은 그런 자산들이 뭔가 airdrop을 한다든지 그 외에 기타 그 자산을 보유를 하고 있으면은 혜택을 준다는 인센티브를 발표한다든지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airdrop에 대해서 좀 잘 알고 있으면은 이런 약세장에서도 어떤 수익을 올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이 airdrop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 airdrop이라는 단어는 이 프로젝트가 그냥 무료로 자산을 배포하는 그런 행위를 뜻하는 단어로 처음에는 사용이 되었었는데 뭐 시간이 지나면서 다양한 곳에서 사용이 되면서 그 뜻이 조금 약간 변색이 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거래소가 이렇게 나눠주는 그런 리워드 같은 것도 다 airdrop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이 업계가 좀 약간 용어를 아무렇게나 쓰는 경향이 있긴 한데 그래서 지금은 airdrop이라는 단어가 좀 되게 원래의 의미와는 다르게 많이 쓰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airdrop은 프로젝트가 무상으로 자산을 배포하는 그런 경우에 국한 지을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airdrop에는 사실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airdrop을 사용한 그런 어떤 사기나 scam 같은 게 있기 때문에 사실상 airdrop 대부분은 좀 우리가 조심해야 될 그런 대상이기도 하죠. 그런데 그 중에서도 잘 옥석 가리기를 하면은 airdrop을 받고 어느 정도 장기 보유를 하면은 또 수익을 증가시킬 수 있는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런 airdrop을 우리가 어떻게 식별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실제로 우리가 airdrop을 타기 위해서 어떤 프로젝트를 좀 주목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airdrop은 크게 그 목적과 실행하는 방식에 따라서 세 가지 정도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그냥 일정 자산을 보유한 사람들한테 새로운 자산을 배포하는 그런 airdrop이죠. 이런 경우는 이제 체인이 스플릿 돼 가지고 새로 생기는 자산을 배포하는 경우, 이런 경우 많이 쓰이고요. 또 스플릿이 없더라도 그냥 하나 어떤 새로운 자산이 생겼는데 그거를 많은 사람들한테 유통시키고 싶을 경우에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과거에 이제 이더리움 지갑 주소를 보유한 사람들한테 라이브피어라는 그런 자산이 무상으로 배포된 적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는 어 이제 엑스알피를 보유하고 있는 분들에게 송버드 코인이 배포되기도 했죠. 이런 경우에는 특별히 그 유저가 어떤 특별한 행위를 하지 않고 어떤 자산을 보유만 하고 있어도 무상으로 자산을 받는 경우입니다. 두 번째는 프로젝트에서 어떤 일정 행위를 요구를 하고 에, 그거를 실행을 했을 때 그거에 대한 보상으로 airdrop을 하는 경우죠. 이제 보통 이런 경우는 그 마케팅 효과나 이런 거를 노리고서 프로젝트가 실행하는 경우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프로젝트에 관한 트윗을 날릴 것을 요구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이메일 리스트에 가입을 하라든지, 텔레그램이나 어떤 채팅방에 조인을 하라든지, 뭐 이런 식의 퀘스트를 실행을 하면은 그러면은 이제 보상으로 자산을 주는 경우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프로토콜의 거버넌스를 탈중앙화시키기 위해서 하는 경우입니다. 제가 오늘 사실 말씀 좀 더 집중을 하고자 하는 거는 이 세 번째 경우인데, 이런 경우는 대부분 어떻게 되냐면은 일단 프로젝트가 토큰이 없는 상태에서 런칭을 해서 프로젝트를 키워나가죠. 그래서 그 네트워크가 점점 커지면은 어느 일정 수준에 도달을 하면은 이 네트워크의 운영을 초기 단계에 개발을 주도했던 개발자들의 손에서부터 벗어나서 프로토콜이나 네트워크를 사용하는 유저들한테 운영 권리를 넘기고자 하는 방법 중에 하나로 이 거버넌스 토큰을 프로토콜을 사용하는 사람들한테 배포를 하는 거죠. 이렇게 하는 경우는 이제 우리 블록체인 프로젝트라는 게 사실상 이제 탈중앙화된 솔루션을 제공하는 것이기 때문에 초창기에는 좀 중앙화된 모습으로 시작을 하더라도 시간 지남에 따라 모든 면에서 탈중앙화를 추구를 해야 되는 거죠. 그러한 어떤 진화 과정의 일환으로서 이제 거버넌스를 커뮤니티의 손에 넘겨야 되는 거고, 그 방식의 하나가 거버넌스 기능을 추가한 토큰을 유저들한테 이제 배포하는 방식인 겁니다. 이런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우리가 이제 의미 있는 수익률을 가져다 주는 airdrop을 받기 위해서는 수익률이 날 수 있는 airdrop을 해줄 수 있는 프로젝트들을 우리가 이제 식별을 해야 되는데, 쉽지는 않지만은 몇 가지 확률을 높일 수 있는 룰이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한 네 가지 정도 룰이 있을 것 같은데, 첫 번째는 일단 가장 중요한 거죠. 이제 네트워크 자체가 뭔가 실제로 유익한 서비스를 제공을 해서 많은 사용자들이 있고 이러한 네트워크여야 되겠죠. 이제 두 번째로는 이 네트워크가 이제 그 airdrop을 할 확률이 높아야 되는데, 어떨 경우에 그러냐면은 경쟁 상대의 네트워크가 존재를 해서 그 네트워크가 이미 코인이 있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아무래도 그 코인이 있는 그 경쟁 네트워크는 코인을 사용을 해서 여러 가지 인센티브를 제공을 하기 때문에 그 네트워크가 더 빨리 성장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경쟁에 밀리다 보면은 아무래도 살아남기 위해서 토큰을 발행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올 수 있는 거고요. 그런 프로젝트일수록 airdrop을 할 확률이 높다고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벤처 캐피탈이 초기 투자자로 참여했는 경우, 이런 경우에 airdrop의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이제 벤처 캐피탈도 아무래도 이제 수익률을 추구하는 집단이다 보니까 토큰 발행을 통해서 수익률을 향상시키는 그런 방법을 생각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프로젝트 관련된 사람들이 실제로 airdrop이 있을 거라는, 토큰 발행이 있을 거라는 거를 미리 조금씩 이야기를 흘리고 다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네 가지 조건을 만족시키면은 지금 현재 토큰이 없는, 코인이 없는 그런 프로젝트들이 향후 airdrop을 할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이제 실제로 뭐 유니스왑이라든지 원인치라든지 그다음에 최근에 저희 코빗에 상장한 디와이디엑스라든지 이러한 프로젝트들이 이러한 네 가지 조건을 다 만족시키는 경우였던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유니스왑 같은 경우는 그 후에 등장한 이제 스시스왑이 유니스왑과 매우 유사한 서비스를 제공을 하면서 토큰을 사용해서 유동성을 뺏어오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지금 소위 말하는 retroactive airdrop이라는 과거에 사용했던 유저들한테 airdrop을 하는 그런 어떤 선례를 남기게 됐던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이후로 원인치라든지 디와이디엑스라든지 이런 프로토콜들도 일단 토큰이 없는 상황에서 성장을 한 다음에 과거에 한 번이라도 자기네들 프로토콜을 사용했던 그런 사용자들을 에게 airdrop을 하는 이제 그런 형태를 이제 유니스왑의 선례로부터 배워서 어 이제 실행한 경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실제로 이러한 지금 현재 토큰은 없지만은 airdrop이 가능성이 높은 그런 프로젝트들이 무엇이 있는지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 사실 이거는 뭐 저의 의견은 아니고요. 최근에 인터넷상에서 이 커뮤니티 가 만드는 airdrop 가능성이 높은 그 프로젝트들의 리스트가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링크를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할 텐데, 그 리스트에 올라와 있는 프로젝트들을 한번 쭉 보시고 어, 여러분들이 뭐 스스로 리서치를 한 다음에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사실 airdrop이라는 게 이제 scam에 사용될 가능성도 굉장히 높기 때문에 특히 뭐 자산을 예치해야지 airdrop을 준다든지 아니면은 뭐 프라이빗 키 관련된 정보를 입력을 해야지 airdrop을 주겠다든지 뭐 이런 식의 행동을 요구하는 airdrop은 좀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그런 것이 아니고 그냥 단순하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과거에 한 번이라도 프로토콜을 사용한 적이 있다면은 airdrop을 주는 그런 방식이라면은 상대적으로 리스크가 적기 때문에 그런 프로젝트들은 한 번씩 고려를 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이 커뮤니티에서 만들어 놓은 리스트 안에 있는 프로젝트들 중에서 몇 가지 언급을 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되는 프로젝트가 한 세 가지 정도 있습니다. 첫 번째는 메타마스크입니다. 메타마스크는 업계에 어느 정도 있었던 분들은 잘 아시 겠죠. 이더리움 계열의 자산을 보유할 수 있는 탈중앙화된 지갑입니다. 메타마스크는 지금은 코인이 없죠. 그런데 메타마스크 커뮤니티들이 앞으로 운영을 할 수 있도록 거버넌스 토큰을 발행을 할 거라는 그런 루머가 몇 달째 계속 돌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메타마스크를 만든 컨센시스라는 회사의 대표인 조세프 루빈이 최근 트위터에서도 이를 지지하는 듯한 어떤 그런 발언을 해서 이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커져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메타마스크를 한 번이라도 사용하신 분들이 있다면은 airdrop을 받을 확률이 높고요. 특히 이제 메타마스크 안에 토큰 swap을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토큰 swap을 한 번이라도 사용을 한 사람들한테 더 가능성이 높다든지 아니면 더 많은 양을 준다든지 뭐 이럴 가능성이 있다고 알려져 있어서 한번 고려해 볼 만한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어, 이더리움 layer 투 scaling solution인 아비트럼과 어, 옵티미즘 이 두 가지 프로젝트입니다. 이 두 가지 layer 투 scaling solution은 지금 현재 토큰이 없는 상황에서 작동을 하고 있는데, 이들과 경쟁 관계에 있는 폴리곤이라는 layer 투 scaling solution은 매틱이라는 토큰이 있죠. 제 코빗에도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프로젝트가 폴리곤과 경쟁을 하기 위해서는 토큰 발행의 필요성을 느끼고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옵티미즘인 경우에는 아비트럼에 비해서 마켓 쉐어가 한 팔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되는 시장 점유율에 있어서는 좀 뒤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옵티미즘 쪽이 코인을 airdrop할 가능성이 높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픈씨입니다. 오픈씨는 여러분들 뭐 잘 아시다시피 어, nft marketplace 중에 하나죠. 오픈씨도 지금 현재 토큰이 없이 작동이 되고 있는데, 오픈씨와 경쟁 관계에 있는 슈퍼레어라든지 레어러블이라든지 이런 데는 다 토큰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오픈씨도 그런 경쟁 관계를 고려해 봤을 때 토큰을 발행할 확률이 높고, 과거에 한 번이라도 이제 오픈씨에서 뭔가 거래를 했다든지 이런 기록이 있는 사람들한테 토큰이 발행될 확률이 높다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거 어디까지나 뭐 저의 개인적인 speculation이고요. 뭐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으니까 참조하시는 정도로만 들어주시면 좋겠고요. 말씀드린 대로 airdrop은 scam이 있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무작정 airdrop이라고 다 참가하는 것보다는 스스로 리서치를 하시고 어느 정도 정말 신뢰성이 있는 있다고 생각되는 그런 프로젝트만 여러분들이 한 번씩 고려를 해서, 특히 뭐 요구하는 게 단순하게 프로토콜을 한 번이라도 사용한 사람들한테 주는 거다, 뭐 이렇게 단순한 그런 어, 조건일 경우에는 충분히 공부하는 차원에서도 프로토콜을 사용해 볼 가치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바이바이.